반갑습니다. 어, 오늘부터는 이 소도구 시리즈를 이제 적용해 볼 건데, 제일 첫 번째 하, 하게 될 소도구는 예, 요가링이라는 겁니다. 다른 말로 젠링, 또 마이오링이라고 합니다. 어, 음, 가격도 저렴하고 또 부피도 작기 때문에 휴대도 편하고 또 이 곡선이 신체 곡선과 잘 어울린다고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적극 저는 추천을 합니다. 비용도 안 비싸기 때문에 이걸 사셔가지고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이 요가링을 이용해서 접근을 해 볼 건데, 어, 무작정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보다 우리는 물리치료사니까 어, 질환별로 파트를 나눠 가지고 동작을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시간에 뭐 여러 가지 이론이나 설명을 많이 하는 것보다 어, 그 질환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걸 그냥 무작정 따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몸으로 많이 익혀 보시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 보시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에, 이, 이번 시간에는 어, 여러 가지 설명이나 말을 좀 많이 하는 대, 어, 많이 안 하는 대신에 어, 이 동작을, 어, 운동 동작을 많이 하면서 같이 따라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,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동작을 여러 가지를 할 건데 기준을 정해야 되니까 동작 하나당 한 삼십 초 정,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동작 하나당 삼십 초 정도 하신다 보시고, 그걸 지키기 위해서 어, 타이머를 이렇게 세팅해서 동작 하나당 삼십 초 정도 세팅을 해서 이렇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오십견에 어, 풀어야 될 근육 중에 하나는 이 가슴 쪽, 여기 흉근, 어, 소흉근, 대흉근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쪽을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볼록한, 요가링의 볼록한 부분이 비스듬히 이 가슴 쪽에 이렇게 비스듬히 가슴 쪽 근육이 오도록 해서 엎드릴 겁니다. 엎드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비스듬히 위치시켜서 그대로 엎드릴 겁니다. 그리고 팔꿈치, 팔꿈치로 이렇게 한 손을 이렇게 요가링을 잡고 팔꿈치로 이렇게 지탱을 할 거예요. 어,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굴리면서 체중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할 겁니다. 자, 시간을 삼십 초 세팅하고 천천히 팔꿈치를 축으로 해서 천천히 굴리듯이 이렇게 마사지를 할 겁니다. 천천히 삼십 초 정도 음, 천천히 해줍니다. 예, 삼십 초가 흘렀죠. 어, 그 다음에 이걸 좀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제 요가링을 이렇게 세울 거예요. 측면으로 할 건데 세워서 이렇게 위치시킬 겁니다. 그래서 세운 상태에서 같은 부위입니다. 가슴 쪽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. 그리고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굴릴 겁니다. 자, 삼십 초 정도 합니다. 천천히. 여기서 이제 체중을 조금씩 낮추면서 더 실으면 강도가 더 세질 거고, 팔꿈치를 좀 더 올려서 상체를 좀 들어주면 강도가 좀 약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삼십 초 정도 자, 해줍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 앞쪽에 가슴 쪽에 있는 걸 처음에 볼록한 게, 볼록한 게 가슴 쪽에 가도록 이렇게, 어, 우선은 눕혀 가지고 엎드려서 아까 적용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측면이 위로 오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또 엎드려서 적용해 봅니다. 그럼 가슴 쪽이, 어, 좀 마사지 되면서 풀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먼저 이렇게 앞쪽을 먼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오십견의 중요한 근육들이 이 겨드랑이, 날개뼈 쪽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날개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푸는 걸 해보겠습니다. 먼저 요가링을 똑같습니다. 볼록한 게, 볼록한 게, 어, 날개뼈 접촉하도록 해서, 어, 날개뼈 정 가운데 이렇게 접촉하도록 위치시키고 그대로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서 엎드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또 앞뒤로 이렇게 굴릴 거예요. 자, 시간을 삼십 초 정도만 하십니다. 자, 앞뒤로 천천히. 그러면서 날개뼈 주변에 근육들이 마사지가 되고 이완이 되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. 머리도 팔 쪽에 살 얹힌 상태에서 체중을 지그시 실은 상태에서 자, 이렇게 풀어봅니다. 왔다 갔다 몸을 앞뒤로 굴리면서 적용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좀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세로보다는 가로로 놨을 때, 이렇게 가로로 놨을 때 강도가 더 셉니다. 똑같이 가로로 놓고 똑같은 위치에서 자, 적용해 봅니다. 앞뒤로 굴려 봅니다.
강도가 좀 더 셉니다. 체중을 듬뿍 실어가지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날개뼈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시킵니다. 대표적으로 광배근, 뭐 소원근, 그리고 견갑하근 뭐 이런 근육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굴리듯이 적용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강도가 센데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게 또 중요합니다. 자, 한 손으로 적용하고자 하는 쪽에 반대쪽 손으로 요가링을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손잡이 모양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이걸 잡아가지고 날개뼈가 이렇게 있으면 이 곡선 있지 않습니까? 곡선. 이 곡선으로 날개뼈에 맞춰서, 날개뼈 안쪽에 맞춰서 이 뼈가 있지 않습니까? 이 안쪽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위치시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대로 팔꿈치를 지탱하고 그대로 엎드리십니다. 자, 그러면 날개뼈 안쪽으로 이렇게 딱 위치가 됩니다. 이때 팔꿈치, 양쪽 팔꿈치를 지탱하고 손잡이에 잡은 손으로 앞뒤로 같이 이렇게 밀어주면서 굴릴 겁니다. 이렇게 위치시킨 상태에서 자, 몸을 굴려줍니다. 이때 시간을 세팅하고 삼십 초 정도 세팅하고 굴려줍니다. 상체를 숙이고 또 올리면서 체중의 강도를 조절하시면 돼요. 이때 풀리는 대표적인 근육이 견갑하근이라는 근육입니다. 오십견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날개뼈 주변을 먼저 세로로, 가로로 또 세워서 합니다. 자, 우선 이 근육을 먼저 풀어주시고, 어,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관절, 관절 쪽을 이제 풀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먼저 관절낭, 어, 뒷부분, 관절낭 뒷부분을 좀 이완시키기 위해서, 어, 하는 동작입니다. 팔을 반대쪽, 어, 어, 하고자 하는 팔을 반대쪽 어깨 쪽에 위치시키고 팔꿈치에 요가링을 겁니다. 그래서 그대로 반대쪽으로 당기고 고개는 반대쪽으로 돌릴 겁니다. 이것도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그시 당기고 고개는 반대쪽으로 갑니다. 끝에서 호흡을 같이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고, 들여 마시고 내쉬고, 천천히 삼십 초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하부 섬유, 관절낭의 하부 섬, 어, 하부 관절낭을 어, 또 풀 수 있는 방법. 손을 반대쪽 머리 쪽 뒤로 이렇게 올리고 그대로 팔꿈치를 걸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당길 겁니다. 이것도 삼십 초 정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그시 당깁니다. 가면 관절낭의 하부 쪽에 하부 섬유가 늘어나겠죠. 여기 또 끝에서 호흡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삼십 초 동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신장은 끝에서 기다려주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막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관절낭의 전부 섬유 앞쪽에 있는 부분을 이완시키고 푸는 겁니다. 자, 이 손잡이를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잡으시고 한 바퀴 돌려서 쭉 아래쪽으로 밀 거예요. 이때 가슴은 전방으로 쑥 펴는 느낌으로 전방으로 이렇게 펴실 겁니다. 자, 손잡이를 잡고 돌려서 쭉 팔은 후 하방으로 미시고 가슴은 전 상방으로 쭉 미십니다. 이러면서 관절의 전방 섬유가 풀리는 걸 느끼셔야 됩니다. 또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끝부분에서 호흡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동작은 이제 오십 개는 팔을 올리는 동작이 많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좀, 어, 이렇게 증가시키는 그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볼록한 게 아래쪽으로 오도록 해서 요 아래쪽에 위치시킵니다. 그리고 양쪽 끝을 손으로 접촉을 하고 최대한 팔을 쭉 뻗어서 앞쪽 밀어줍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살 앉아서, 어, 앞 좌우로 이렇게 굴릴 거예요. 이것도 삼십 초 정도 유지하십니다. 자, 가서 앉아서 좌우로 굴려주십니다. 이때도 끝범위에서 호흡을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<clears throat> 어, 지금 몇 가지 동작을 같이 해봤는데, 어, 물론, 어, 정밀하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병원에 가서 이제 치료사와 같이 하는 게 좋은데, 어, 뭐 환자를 가르칠 때도 유용하고 또 본인이 직접 하기에도, 어, 좀 유용한 방법인 것 같아서, 어, 몇 가지 동작을 넣어봤습니다. 동작을 하실 때 통증이, 어, 많이 없는 범위 내에서 약간 불편한 정도까지만, 어, 강도를 조절해서 하시고, 어, 시간은 자기 상황이나 환경에 맞게끔 좀 느려도 되고 좀 줄여도 되고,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오십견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가링을, 어, 적용해 보, 어, 오십견을 요가링을 이용해서 적용해 보는 걸 한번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